백삼십오 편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대로 이 시편 백삼십오 편은 찬송시에 해당이 된다 하겠습니다. 할렐루야로 처음을 시작하고 마지막 할렐루야로 마무리하죠. 할렐루야 시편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수미 쌍관의 구조를 이루고 있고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반복적으로 표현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찬송하라 라는 촉구입니다. 일 절에서 또 삼 절에서 또 이십일 절에서 이런 표현들이 나타나죠. 할렐루라는 히브리 말로 할렐루 이렇게 해서 여호와를 찬송하라 하는 명령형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이나 이 표현이 반복되고 있고요. 또 우리가 많이 읽는 표현들이 나타나죠. 송축하라 라는 이 표현들, 특별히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송축하라 하는 이 표현들이 또 네 번이나 반복적으로 표현됩니다. 바라쿠라는 말을 씁니다. 바락, 바락이라는 말, 높이다, 송축하다, 또 자랑하다라는 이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혹은 축복하다 이런 의미들을 바락이라고 하는 말에 명령형 동사를 사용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찬송하라 또 송축하라 하는 이런 의미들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표현 보게 됩니다. 계속 이렇게 찬송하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무엇을 우리에게 강조할까요? 단순히 우리의 행위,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는 행위, 우리 입술의 고백의 행위, 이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우리 모든 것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을 높여라 하는 것을 촉구하는 표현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찬송의 대상은 역시 우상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러한 찬송과 송축의 대상이 되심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는 이런 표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한다 라는 말 하는 그 말이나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그 말의 의미는 다른 의미를 우리에게 전달하지 않습니다. 같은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이름 하면 여호와 하나님 자신을 찬송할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누가 찬송을 할 것이냐? 이 찬양의 명령을 받는 이 찬송의 주체, 찬송에 송축해야 될 주체에 대해서 어, 본문 속에서 우리가 다양하게 발견하게 되죠. 어, 여호와의 종들아, 또 여호와의 집에 있는 너희, 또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들, 이스라엘 족속, 아론의 족속, 레위 족속, 더 확대하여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 이렇게 해서 모든 이들이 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송축해야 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아론의 족속을 불러서 송축해라, 레위 족속을 불러서 송축해라, 이스라엘 족속들을 불러 송축해라, 이렇게 송축을 해야 될 대상들에 대하여 표현해 줍니다. 앞부분으로 와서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종들로 하여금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렇게 찬송하라, 이렇게 표현하죠. 또 이 절에서도 가서 보면 여호와의 집, 우리 하나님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들에 서 있는 너희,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 더 일반적으로는 이십 절 우리 다시 보게 되면 뭐라고 표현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송축하는 대상들, 찬송하는 대상들에 있어서는 성전 안에서 봉사하는 모든 봉사자들을 비롯해서 성전으로 예배하러 오는 모든 이들, 나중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초청해서 여호와를 찬송하고 송축해야 된다. 이러한 요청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자리도 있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도 여호와를 섬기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찬송해야 될 이유에 관하여서는 삼 절로부터 우리가 읽은 십사 절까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해주는데 그 내용들을 몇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 자신으로 인하여서 여호와를 찬송하고 송축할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예를 들면 여호와 자신이다 할 때는 그분의 어떤 존재, 그분이 가지고 계신 그분의 성품들을 우리에게 떠올려 줍니다. 삼 절 앞부분에 보면은 여호와가 선하시다.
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오 절로 가서 보면 그가 위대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이와 비교해 볼 수 있는 표현들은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우상의 허망함에 대해서 우리가 대조적으로 살펴볼 수 있겠죠. 십오 절 이하에 가면 열국의 우상은 은금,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다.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을 것이다. 이 말은 닮아간다 이런 말입니다. 우상, 아무런 생명도 없는 것을 사람이 만들고 그걸 신이다 부르고 그것을 의지하고 그의 도움을 바라는 자는 우상과 똑같은 존재가 되고 말 것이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반대로는 어떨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신의 참되신 분으로 믿고 섬기고 그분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아가게 되는 일이 따라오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허망한 우상이 아닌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 자신이 곧 우리가 찬송하고 송축해야 될 이유가 된다. 이렇게 가르쳐 줬습니다. 또 어떤 내용들을 근거로 우리가 여호와를 찬송해야 되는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특별히 관계를 맺어주신 일 때문에 세상의 모든 만물을 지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과 특별한 관계를 하나님이 맺어주신 것 때문에 그 하나님은 마땅히 찬송을 받으셔야 된다 가르쳐줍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특별한 관계입니다. 언약 관계, 구속 관계를 자기 백성과 맺어주셨다 한 것이죠. 우리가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가 이십 장에서도 맺으신 그 언약이 변치 않음을 우리가 노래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할 것, 우리가 함께 노래로 하나님께 고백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과의 특별한 관계, 끊을 수 없는 관계, 변치 않는 관계 때문에 하나님은 찬양받으심이 합당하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너희는 택하신 백성, 그의 거룩한 소유, 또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삼아 주셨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또 찬송하는 이유에 관해서 또 설명해 주는 내용을 정리하면 여호와께서 행하신 사역 혹은 일로 인하여 그분은 찬양을 받으셔야만 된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그분이 모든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다 하는 겁니다. 창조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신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일, 하나님이 그 창조하신 세계를 다스리시는 그의 섭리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어지는 팔 절 이하의 말씀의 내용들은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구원 사건의 전형이라 볼 수 있는 이 출애굽 사건을 우리에게 기억합니다. 출애굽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시도록 모든 이 가나안 땅에 있었던 모든 민족들을 파하시고 마침내 그 땅을 약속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구원의 사역을 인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하다. 또 우리가 십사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하나님이 특별한 관계를 맺어주시고 그들을 세계 모든 열국 가운데 특별한 대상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돌봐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위로하시는 그 일까닭에 하나님은 찬송받으심이 합당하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이 정리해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이유는 무궁무진하죠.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자신의 그의 속성 혹은 성품 때문에, 또 그분이 맺어주신 특별한 언약 관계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일, 창조와 섭리와 구속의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특별하게 자기 백성들을 가까이 찾아오셔서 그 백성을 위로하고 돌보시고 그들을 이끌어 주시는 일로 인하여 하나님은 찬송받으심이 송축받으심이 합당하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우쳐 줍니다.
오늘 복된 주일을 우리가 맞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도 깊이 새기면서 주 앞에 나와서 우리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우리가 함께 깊이 생각하면서 가까이 지난 한 주간, 또 멀리는 지난 한 해 살아온 우리의 삶 속에, 더 멀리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온 모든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각자에게 베풀어 주신 일, 또 가정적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셨던 일, 교회적으로도 함께 하셨던 일들, 더 나아가서는 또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이 이끌어 오셨던 이 일들, 이런 모든 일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는 복된 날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함께 나누고 경험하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 자신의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찬송의 놀라운 일이 저와 여러분이 또 하나의 통로가 돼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 가족들, 우리의 자녀손들, 우리 이웃에게도 그들도 하나님 찬양에 동참하는 일을 위한 선한 도구들, 또 선한 통로들이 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또 함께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을 또 저에게 허락해 주셔서 주 앞에 나온 저희들을 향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라 저희를 불러서 촉구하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 가지신 성성 혹은 성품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특별한 관계를 맺으신 그 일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 속에 또 저희를 향하여 베푸신 놀라우신 일들로 인하여서 살아온 인생 속에 특별하게 저희를 가까이 대하여 주셔서 지나온 모든 삶 속에 돌봐주시고 위로해 주신 하나님의 손길로 인하여 하나님이 찬양받으심이 합당함을 일깨워 주십니다. 저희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또 흩어져 살던 모든 성도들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높이며 자랑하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또 경험하는 귀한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